한화이글스 이천이십삼 년 이 번은 누가 치는 게 좋을까요? 이 주제로 어제 야구놀자 채널에서 투표를 진행해봤습니다. 저는 전통적인 이 번 타자, 즉 작전을 잘 수행할 수 있는 타자 배치도 선호합니다. 한화에서 일 루에 출루한 주자를 이 루로 보내지 못해 혹은 홈으로 불러들이지 못하는 상황을 수도 없이 목격했기 때문이죠. 번트가 물론 굉장히 어렵습니다. 진루타? 굉장히 어려워요. 언제 어디로 날아올지 모르는 공에 배트를 가져다 대는 게 쉬운 일은 아니죠. 하지만 다른 팀 선수들은 이리도 어려운 걸 왜 그리도 쉽게 성공하는 것 같은지. 그래서 저는 전통적인 이 번 타자에 작전 수행 능력이 좋은 선수, 그러니까 이 루라도 잘 보내주고 운이 좋으면 혼자서도 살 수 있을 가능성이 높은 선수 배치를 선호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보면 발이 느린 최재훈 선수의 이 번 배치를 딱히 썩 좋아하진 않았어요. 물론 세부 수치적으로는 올해와 재작년, 특히 재작년 같은 경우 최재훈 말고 다른 대안이 없었다고도 여겨집니다. 실제로 이천이십일 시즌 최재훈의 출루율은 사 할 오 리로 정은원과 비슷했고 팀 삼 위인 노시환보다도 높은 출루율을 보였죠. 현재 트렌드는 강한 이 번이 주류입니다. 양키스의 괴물 에런 저지 이 번 자리에서 훌륭히 자신의 역할을 수행했고 올해는 육십이 홈런을 때려냈습니다. 역대 최고액인 구 년 삼억 육천만 달러, 한화로 사천칠백억짜리 에프에이 계약을 따내기도 했죠. 강한 이 번은 작전 수행이나 출루보다는 안타나 홈런을 통해서 득점 확률을 높이는 개념입니다. 물론 팀마다 사정이 있고 강한 이 번을 하고 싶어도 선수가 없거나 강한 이 번이라고 생각해서 심어놨는데 약한 이 번이 될 수도 있죠. 그리고 리그 특성이 다른 점도 고려를 해봐야 돼요. 강한 이 번을 칠 타자가 없다는 점도 있지만 전반적으로 리그 자체가 메이저리그 수준으로 홈런을 치는 리그는 아니죠. 치고 싶어도 못 치는 게 홈런입니다. 팀마다 저지를 보유한 팀은 없겠지만 어쨌든 강한 이 번을 배치하는 팀들은 최소한 각 팀에서 다섯 번째 이내로는 잘 치는 타자를 배치할 거예요. 일 번 자리에 저는 정은원을 선택했는데요. 정은원은 이천이십일 시즌 출루율이 사 할 칠 리로 크보 전 선수 중 칠 위를 기록했습니다. 당연히 팀 내 일 위고요. 사실 정은원 정도의 선수가 일 번을 치거나 이 번을 치는 건 엄청난 차이는 아니라고 생각을 하지만 강한 이 번으로 키울 생각이 있다면 소위 말하는 벌크업을 통한 장타력 증가가 전제되어야 한다고 생각을 해요. 실제로 이천이십이 시즌 몸을 불려서 장타를 노린다고 했었는데요. 몸이 불어서 그런지 수비에서 잡을 볼도 놓치는 상황이 자주 보였고 그렇다고 기대만큼 홈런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덩달아 바뀐 스트라이크 존 영향인지 초반에 매우 고전하는 모습을 보였죠. 이도 저도 아닌 느낌, 출루가 잘 되지 않고 홈런도 잘 나오지 않는 그런 상황. 하지만 컨택으로 생각을 바꾸고 예전에 알던 정은원으로 돌아온 느낌을 받았습니다. 삼 할 칠 푼 구 리의 출루율, 크보 십일 위 출루율을 기록을 해서 작년보다는 기록 조화가 있었지만 한화에 정은원보다 출루 잘하는 선수는 없으니까 그에게 일 번을 맡기는 것이 가장 합리적이라고 생각을 해요. 아마 시즌 전에는 높은 출루율은 어떻게 얻는 것인지 깨달았으니까 컨택 대신 큰 것을 한번 장착을 해보자 이런 생각으로 bulk up을 하면서 접근을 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야구 굉장히 어렵죠. 이 생각은 제가 봤을 땐 투수가 구종 하나 늘리는 것만큼 혹은 그 이상으로 어려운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선수의 체중을 증가시키고 근육량을 늘리고 운동량의 변화는 몸 자체를 바꾸는 일이기 때문에 성공하면 당연히 A급에서 S급으로 탈피할 수 있는 계기도 될 수 있겠지만 이도저도 되지 않는 어정쩡한 상황이 벌어질 수 있는 위험한 도박수일 수도 있다는 거죠. 여튼 정은원은 지난해 제 밥값은 했다고 봅니다. 자, 그럼 정은원의 뒤를 이은 이 번 타자는 누가 맡는 것이 좋은 것인가? 정근우나 이용규가 있다면 그 사람들 쓰면 되지, 그 선수들 쓰면 되지라고 생각을 할 텐데 최재훈까지 끌어올려서 기용하는 한화고 그나마 한화에서 한 자리 하던 하주석마저도 없는 상황, 이 번 자리 고민이 가장 심한 위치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올린 투표에서 보면 노시환을 가장 먼저 적은 이유는요, 강한 이 번 자리에 노시환이 나쁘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 때문이었습니다. 관상만 딱 보면 노시환 거포 관상이죠. 우타 빅 배트. 홈런 개수가 물론 많이 줄었어요. 줄기는 했지만 노시환은 찬스를 즐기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팀 내에서 어쨌든 가장 많은 쉰아홉 개 타점과 세 번째로 높은 출루율을 기록을 했죠. 사실 노시환 기록은 좀 많이 제가 불만이에요. 기록이 나빠서 불만이 아니라 더 좋은 기록, 더 많은 홈런, 더 많은 타점을 기록할 수 있는 대형 선수로 생각하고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노시환 본인도 백억 에프에이 노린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럴 거면 지금 보여주는 퍼포먼스로는 많이 부족하죠. 본인도 내년 시즌에 강하게 배트를 돌린다고 했죠. 당연히 삼진도 올라가고 병살타 확률도 상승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큰 것으로 먼저 선취점을 얻을 확률은 이 번 타자 자리에서 꽤 높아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노시환을 이 번 자리 배치가 어떨까 해서 의견을 제시해 본 거예요. 이것도 뭐 지극히 개인적인 제 생각이었고요. 유상빈 선수에 대한 건데 유상빈 선수에 대한 지지가 이렇게 높은 점이 약간은 의외라고 생각을 했어요. 유상빈 이천이십이 시즌 열일곱 개인 출전했어요. 사십구 타석에서 열다섯 개의 안타와 타율 삼 할 이 푼 육 리를 기록했고 출루율은 타율보다 낮은 삼 할 일 푼 구 리였습니다. 백 타석 미만의 이십삼 세 이하 타자 중에선 오피에스 영 점 칠오사를 기록했는데요. 이 수치는 전체 사 위의 성적이에요.
성적에 대해서는 일견 표본이 작아도 꽤 좋아 보이죠? 그런데 바빕, 예, 인플레이 타구 만들어내는 이 바빕은요, 사 할이 넘습니다. 사 할 일 푼 칠 리였나. 그런데 내년 시즌에는 올 시즌 보여줬던 성적보다는 확률적으로 떨어질 가능성을 고려를 해야겠죠. 결국 바빕은 삼 할 언저리로 수렴하기 때문이에요. 자, 재미로만 보면 이번 타순에서 출루율이 일 할 오 푼 사 리, 칠 번에선 삼 할 삼 푼 육 리, 팔 번에서는 육 할 일 푼 오 리의 출루율을 기록을 했는데 아마도 좀 높은 타순에서는 부담을 느끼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재미로만 보세요. 표본이 아주 적습니다. 유상빈이 홈 최종전에서 키움을 상대로 끝내기를 친 그날을 저도 기억을 하거든요. 뭔가 될성 부른 나무라고 보여집니다. 강렬한 기운이 느껴져요. 인천고 출신으로 롤모델이 정은원이라고 하니까 테이블 세트에서 정은원, 정은원 이 두 명 있다고 생각을 하면 상대하는 팀 입장에선 엄청 짜증나겠죠. 하지만 표본이 워낙 작기 때문에 솔직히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반신반의하는 입장입니다. 왼손 타자의 이점은 반드시 있을 거고 이 년차 신인으로 표본이 더 쌓이면 집요하게 공략을 받을 거예요. 하지만 이런 저의 평가도 아직 안 까봤기 때문에 뇌피셜에 불과하다는 걸 잘 알고 있습니다. 이번 겨울 질롱 코리아로 넘어가서 홈런도 기록하고 있고 본인 스스로 노력하는 부분들도 있을 테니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유상빈이 좋다 나쁘다 이게 아니고 기회가 왔을 때 확 물어버렸으면 좋겠다는 거죠. 자, 여기까지가 유상빈이었고요. 이번에는 김태연인데요. 김태연은 군 제대하자마자 이천이십일 시즌 후반기에 나름 센세이션한 활약을 했습니다. 아주 잠깐 동안 트레이드 불가 자원 소리까지 들었고 탱구라는 귀염 뽀짝한 별명까지 붙었죠. 하지만 탱구는 아시는 바대로 기대만큼 성적을 내지 못했어요. 본인도 경기에 잘 풀리지 않아서 답답한 만큼 한화 팬들도 속이 차 타들어갔죠. 수베로의 양아들 아니냐, 왜 기용하는지 모르겠다, 이런 소리까지 들었어요. 이천이십이 시즌 중에 한창 헤매고 있을 때 경기 엠브이피가 된 날 인터뷰가 생각나는데요. 몸쪽공에 약점이 있다, 이걸 해결하려고 노력하고 있다라고 말을 했었죠. 본인도 약점 해결을 위해서 많은 고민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요. 김태연이 이번 자리에 혹시라도 어울릴지도 모른다라는 근거를 들어보면 프로 데뷔 후 가장 많은 타석수를 사 번, 육 번, 이 번에서 소화를 했습니다. 사 번에서 백팔십오 번, 육 번에서 백육십팔 번, 이 번에서 백오십 번이었어요. 출루만 보면 사 번 자리에서 가장 높은 사 할 사 푼 삼 리를 기록을 했고 이 번 자리에서 두 번째로 높은 삼 할 삼 푼 육 리를 기록을 했습니다. 홈런도 이 번 자리에서 다섯 개를 기록을 하면서 가장 많은 홈런도 때렸습니다.
물론 야구가 통계로만 돌아가는 스포츠는 아니죠. 하지만 기록만 보면 김태연은 사 번이나 이 번 자리가 적격인 선수인지도 모르겠습니다. 팬들이 느끼는 거는 득점권 찬스에서 찬스를 말아먹는 상황이 쌓이면서 양아들 소리까지 했던 거고요. 기록을 돌이켜보니까 그래도 한화에 이만한 선수가 딱히 없는 것 같아요. 슬프지만 말이에요. 자, 이제까지 이제 김태연을 알아봤고요. 최재훈을 이제 간단히 볼 건데, 최재훈 같은 경우에는 이 번에서 출루율은 삼 할 삼 푼 팔 리 기록하고 있지만 타율은 일 할 구 푼 삼 리로 가장 좋지 않은 타율을 기록을 합니다. 제일 좋은 성적은 육 번과 칠 번에서 기록을 하고 있어요. 통계적으로는 하위 타선의 중심 타자 역할을 하는 게 가장 좋을 선수로 생각을 합니다. 최재훈이 빅배트도 아니고 그렇다고 작전 수행이 엄청 강한 선수도 아니고 발도 굉장히 느리죠. 출루율 하나만 보고 이 번에다 쓰는 것 같은데 이건 뭐 감독님 개인 취향일 테니까 더 언급하지는 않겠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최재훈 이 번 자리는 약간 안, 안 어울리는, 안 맞는 옷 아닌가 싶습니다. 자, 이제 오선진, 장진혁 짧게 리뷰를 해볼 건데요. 오선진은 선수 기간 내내 육 번에서 가장 높은 타율과 출루율을 기록을 했습니다. 그 다음이 일 번 자리예요. 이 번 자리에서는 의외로 홈런을 네 개 때려내면서 가장 많은 홈런을 기록을 했는데 타율이나 출루율은 크게 기대가 되지 않을 정도입니다. 기록을 살펴보니까 사 번 타자에서 일곱 번 어, 등장을 했는데 안타를 하나도 때려내지 못했어요. 사 번 타자가은 통계 표본이 아무리 작아도 아닌 게 확실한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장진혁인데 이 번과 칠 번에서 똑같이 백사십 타석씩 들어섰습니다. 그런데요, 칠 번에서 타율과 출루율이 더 높았어요. 옵스도 칠 번에서 영 점 일이나 더 높았고요. 아, 장진혁 군 제대한 선수고 동기 부여적인 측면에서는 뭔가 이제 보여줘야 하는 나이이기 때문에 노력하는 모습 보인다면 이 번 외야수로 뭐 한 자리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자, 이런저런 기록과 통계 그리고 야구놀자의 주관적이고 편파적이고 편향적인 뇌피셜을 가지고 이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 야구가 통계나 생각대로 되는 스포츠도 아니고 당시에 가장 잘하는 선수가 그 자리를 차지하는 게 옳겠죠. 미래가 기대되는 선수도 있고 뭔가를 보여줬던, 보여준 선수도 있고 기대감이 약간 떨어지는 선수도 있는 게 사실입니다. 강한 이 번이냐, 작전 수행력이 높은 이 번이냐 이런 거는요, 그 팀에서 가장 알맞은 선수를 찾아야 하는 감독의 몫입니다. 채은성, 오그래디, 오선진 영입이라는 플러스 요인도 있고 하주석 이탈이라는 악재도 있어요. 문현빈, 이민준 같은 포텐 충만한 신인도 영입했고요. 야구놀자 개인적이고 주관적인 생각으로는 정은원 일 번, 노시환 이 번, 오그래디 삼 번, 채은성 사 번, 김일환 오 번, 김태연 육 번, 최재훈 칠 번, 유상빈 팔 번, 오선진 구 번, 요 타순 어떨까 합니다. 다른 생각이 있으시면 댓글에 남겨주셔서 좋은 토론 한번 나눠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요, 이번 타순에 대한 고민, 한화이글스 이번 타순에 대한 고민에 대한 이야기를 풀어봤는데요. 다음 시간엔 앞서서 짧게 언급했던 타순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볼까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야구놀자였습니다.